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칠 절 내용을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이 다윗을 원수로 여겼던 민족이 있었는데 그 민족은 블레셋입니다. 사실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보다 훨씬 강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원수로 여겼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블레셋은 참지 않고 군사를 모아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블레셋은 자신이 있었습니다. 원래부터 이스라엘보다 강했습니다. 블레셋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는 얘기, 또 그 다윗을 원수로 여겼기 때문에 이제 군사를 모아 이스라엘과 전쟁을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칩니다. 이제 끝난 겁니다. 이미 견고한 진을 쳤기 때문에 계란으로 바위 깨기였던 것이죠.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방법이 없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다윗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을 주시고 응답을 주신 다음 하나님이 이 전쟁에 뛰어들었다고 이십 절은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그랬는데 그 결과 하나님께서 대적을 흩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을 흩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개입하셨는데 개입하셨다라는 표현을 대적을 흩으셨다, 이 한마디로 표현을 해 두셨는데, 그런데 이 흩으셨다라는 이 단어를 우리는 조금 더 곱씹어서 묵상해 볼 필요가 있더라는 것이죠. 과연 하나님이 블레셋을 흩으셨는데 그 흩으시는 방법이 무엇이었는가? 흩으셨다라는 이 단어는 돌파해서 무너뜨렸다라는 단어입니다. 돌파해서 무너뜨렸다. 돌파해서 터뜨려버렸다. 이번에 우리는 큰 물난리 가운데 깜짝 놀랄 일들이 많았습니다. 갑자기 불어난 물이 벽을 터뜨리는 거예요. 갑자기 불어난 물이 집의 견고한 벽을 터뜨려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 물난리 났을 때 물의 힘이 댐을 터뜨려 버리고, 그 물의 힘이 모든 장비를 터뜨려 버리고, 길을 터뜨려 버리고, 구멍을 내버리고, 흩으셨다. 이것은 갑작스러운 무너뜨림입니다. 갑작스럽게 돌파해서 무너뜨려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르바임 골짜기에 블레셋 대적들이 진치고 있습니다. 그 진이 너무 견고합니다. 이 견고한 진을 뚫어내려면, 그 전쟁에서 이기려면 그 견고한 진을 돌파해내야 됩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의 전투력이 너무 강해요. 다윗의 군사들로 돌파를 시도하게 되면 오히려 포위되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내 손으로 넘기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동해 주셨습니다. 그 대적을 흩으셨습니다. 그 강력한 블레셋의 진에 우리 하나님께서 돌파하셨습니다. 그리고 터뜨리셨습니다. 돌파하셨습니다. 그 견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명량이라는 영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마지막 장면이에요. 이순신의 열두 척의 배가 마지막 왜군의 전투 함정을 향해 치고 들어갑니다. 방법이 뭐냐면 충파. 이 충파라는 방법은 뭐냐면 이와 같습니다. 그냥 배로 들이미는 겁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 충파라는 방법을 선택해서 전쟁을 마무리합니다. 물살을 보았어요. 물살이 자기 편이에요. 그 물살에 이 배를 맡기면 굉장한 위력으로 쳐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가능했던 거예요. 그래서 돌파하기 시작합니다. 돌파할 때 적장은 뜻밖이었어요. 이럴 수가 없는데 돌파할 때 적군의 사병들은 두려워하게 됩니다. 저게 뭘까? 우리가 감당할 수 없구나. 어어 이러고 있는데 쳐들어오는 거예요. 돌파하는 거예요. 부서지고 있는 거예요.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그리고 말씀하신 이후에 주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그 블레셋의 대적을 흩으십니다. 돌파하십니다. 무너뜨리시고 터뜨리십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선 갑자기 터집니다. 갑자기 이 견고한 진이 무너집니다. 당황하게 됩니다. 패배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란 무엇입니까? 현재 상황에서 내가 벗어나고 싶을 때, 하나님, 내가 지금 이 현재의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신호를 보내는 것, 그것이 기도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밖에 안 나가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몸이 아프면 직장에 안 나가는 것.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상황이 바꿔진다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인생의 모든 일들 가운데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모든 관계 가운데, 나의 모든 건강의 문제 가운데, 나의 모든 상황 가운데, 자녀들과의 문제 가운데, 내 학업 가운데, 나의 재정 가운데, 나의 영적인 침체 가운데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상황이 바뀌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다윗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 주님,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을 찾습니다. 사울 왕과 다윗 왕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다윗 왕도 어렵습니다. 다윗 왕도 돌파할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하나님께 구합니다. 반면에 사울 왕은 하나님께 구하지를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할 수 없어. 넋놓고 바라만 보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개입을 구하고 주께서 바꾸어 주실 모든 반전을 기대하며 주님께 더 매달려야 할까요? 역대하 이십 장 일 절 이하의 내용을 보면 여호사밧 왕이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모압 자손, 암몬 자손, 마음 사람들이 연합군을 형성합니다. 정말 큰 군대를 결성합니다. 큰 군대를 결성하여 여호사밧 왕을 치려고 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사밧의 마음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여. 내 주변 사람들이 확진자 중에 명단이 올랐다면 두려워하고, 내 주변 사람 중에 한 명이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가 되었다면 두려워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도 검사 받아야, 받아봐야 될지 모른다고 하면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두려운 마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호사밧 왕은 두려워만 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고. 여호사밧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어떻게 했냐면 낯을 하나님께 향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밥 먹는 것 잊어버리면서 기도했습니다. 내가 이 스마트폰 보면서 내가 이 티비 프로그램 보는 것 다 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 여호사밧 왕, 하나님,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여호사밧 왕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습니까? 야하시엘을 통해서 응답하지 않습니까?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야. 내게 속한 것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 문제를 나에게 기도로 맡겼으니 이제 이 문제는 너의 문제가 아니야. 나의 문제야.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맡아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이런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고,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고, 다만 대열을 이루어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하나님께 기도한 여호사밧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은 무엇이냐? 더 이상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승리를 확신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여호사밧의 변화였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일러둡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은 사도 바울의 경험입니다. 사도 바울도 염려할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도 다윗 왕처럼, 여호사밧 왕처럼, 구약의 선지자들처럼 염려하지만 않고 걱정하지만 않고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 평강을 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생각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작아 보이던 하나님이 드디어 커 보이기 시작합니다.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적어도 코로나십구보다 크신 하나님, 적어도 내가 직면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왜 주님이 염려하지 말라 합니까? 이 모든 것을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구하라는 거예요. 찾으라는 거예요. 두드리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우리 주님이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가 구할 때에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까? 왜 우리의 공급자가 되시니까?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공급해 주시는 공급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염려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걱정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점심 메뉴를 선택할 때도 걱정합니다. 우리는 이 나라를 바라보면서 염려합니다. 직업이 없다는 청년들을 보면서 걱정합니다.
부동산을 바라보면서, 임대인과 임차인을 바라보면서, 의사협회에서의 갈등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염려합니다. 때로는 아주 작은 일도 염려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하라고 하세요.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가? 우리가 염려하는 모든 것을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오늘 점심 메뉴가 생각이 안 났을 때 그것을 걱정하게 되면 뭐 그것까지 기도하냐? 누군가는 이 나라를 바라보며 코로나십구를 바라보며 이거 하나님이 종식시켜달라고 기도할 때 야, 그건 하나님도 못해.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공급자가 되세요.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해야 되면 우리 하나님이 그 바이러스를 꺼트려 버릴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조그만 염려, 내 얼굴에 점 가지고 내가 그것 보면서 걱정하고 그것 보면서 염려할 때도 그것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염려나 두려워하는 마음을 허락하지 않으세요. 기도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늘 우리에게 이런 꼼수를 부립니다. 너 옛날에 이거 잘못한 거 있잖아. 그 잘못한 거, 그거 이제 그거 잘못한 것을 지금 바꿀 수는 없어. 그러면서 그 잘못한 것, 그 과거의 실수를 인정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또 동시에 그러니까 너의 미래에는 소망이 없어. 우리의 과거를 생각하게 합니다. 그 과거에 우리를 묶어둡니다. 그러면서 그 과거의 결과에 의해서 그 과거의 결과가 변하지 않으니까 우리의 미래에 역시 영향을 끼쳐서 소망이 없다고 단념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또 지금 살아가는 우리에게 걱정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사단의 꼼수예요. 우리는 사단의 꼼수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급자 되시기에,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에 우리의 필요한 것을 주신다고 합니다. 아무리 큰 것이라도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면 우리 하나님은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작은 일이라 못하시는 분입니까? 큰 일이라 못하시는 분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우리 하나님에게는 똑같은 일일 뿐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 안에 등급을 먹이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예수님께서 신문 당하신 때에 예수님은 굉장히 무기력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심판하려고 죄를 물으려고 죄를 찾지 못하자 거짓 증인들을 많이 불러왔잖아요. 그런데 그 거짓 증인들의 증언이 서로 달라서 그 거짓들의 거짓 증언들의 그 증언이 효력이 없었잖아요. 정말 엉터리 재판입니다. 엉터리 신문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당사자 되신 주님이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정말 무기력해 보일 정도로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자기를 전혀 변호하지 않으셨어요. 이런 상황에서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신성을 모독했다는 죄명을 씌웁니다. 그때 주변에 있던 사람들, 하인이 되었던 노예가 되었던 그 누가 되었던 예수님께 달려들어 예수님의 얼굴에 주먹을 내려칩니다. 침을 뱉습니다. 저주합니다. 끌고 다닙니다. 조롱합니다. 멸시를 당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주님은 무기력하게 가만히 계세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주님께서 그렇게 아무 말씀 하시지 않았던 이유, 네가 죄인이냐 아무 말씀 하시지 않았던 이유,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모멸을 당하시고 주님께서 주먹으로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뺨을 맞으시고 모멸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가만히 계셨던 이유, 그것이 무엇입니까? 채찍 가운데에서도 우리 주님이 가만히 계셨던 이유, 징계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이 침묵하셨던 이유, 그것은 우리가 나음을 받게 하시려고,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하시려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셨습니다. 피 흘려주셨습니다. 모든 모멸을 다 당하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요. 우리 마음 가운데 그 모든 두려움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려고요. 이 땅 가운데 평화를 주시고 이 땅 가운데 회복을 주시려고 우리 주님이 죽으셨다고요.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 봅니다. 지금 두려워하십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두려워하십니까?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계십니까? 자녀 양육 문제 때문에 아파하고 계십니까? 나의 건강의 문제 때문에 염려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님이 죽어주셨다니까요. 우리 주님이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담당해 주셨다니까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그분이 죽어주셨다니까요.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부탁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다시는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너의 공급자가 된다고, 내가 너의 모든 필요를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예비해 뒀다고, 내가 너의 필요를 위해서 내가 채찍에 맞고, 내가 너의 필요를 위해서 내가 모멸을 당하고, 내가 너의 필요를 위해서 내가 죽었다고, 내가 너의 공급자가 된다고. 그러니 공급자 된 나에게 구하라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는 결핍의 상황에 맞서야 합니다. 두려움의 상황에 맞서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까? 집 밖만 안 나가면 됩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개입을 구하고 주님의 붙들어 주심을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 기도해야 돼요. 우리 주님이 이 모든 것을 우리의 공급자가 되셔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구하라고 하시고 찾으라고 하시고 문을 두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것을 꿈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붙들어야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할 때가 된 것 같지 않습니까? 이제 교회는 일어나야 합니다. 이제 교회는 더 이상 무능한 그런 사람들의 혐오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경건의 모양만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께서 우리를 그렇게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살라고 주님이 죽어주시지 않으셨어요. 그 주님의 목숨값을 생각하며 그 주님이 목숨을 다해 우리에게 준비해 주신 그 공급해 주심을 생각하며 기도하며 삽시다. 주님께 기대하며 삽시다. 일어섭시다. 회복하십시다. 회복을 시켜주는 주님의 능력 있는 도구가 되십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시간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개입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돌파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돌파하셔서 터뜨려 주시고 무너뜨려 주십시오. 모든 문제의 견고한 벽들 우리 주님께서 돌파하실 줄로 믿습니다. 강력해 보였던 것이, 내 힘으로 안 되었던 것이, 내 모든 그 범위에서 벗어나 있던 것이 우리 하나님의 강력하심으로 해결되는 역사, 열리는 역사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열어주실 것이에요. 주님이 무너뜨려 주실 것이에요. 주님이 흐트러 주실 것이에요. 강력해 보였던 모든 이 세력들이 주님께서 흩으심으로 말미암아 아무런 해가 되지 아니하는, 우리를 위협할 수 없는, 오히려 그 하나님의 크심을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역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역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개입하실 것입니다. 사단은 자꾸만 우리를 안 된다고 묶고 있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하신다고 하십니다. 이루신다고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모든 것을 공급해 두었다고 하십니다. 내가 죽음으로써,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써, 모욕을 당함으로써, 멸시를 당함으로써, 주먹으로 얻어맞으면서 침뱉음을 당하면서 내가 너희를 위해 준비해 둔 것이단다. 내가 너희의 공급자가 된다. 주님이 주시는 이 자유를 우리는 붙들어야 합니다. 주님께 붙들고 기도하고 나아가면 주님이 모든 억압을 풀어주시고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